안녕하세요, 미니파파입니다. 여러분, 믿었던 사람이 실망감을 안겨다 주면 그 실망감은 배로 오게 됩니다. 오늘 영상은 개천에서 용재난다 이 채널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저는 이 채널을 처음부터 꾸준히 시청을 해왔어요. 제가 전업투자 16년 차인데 이분은 저보다 나이가 어린데도 전업투자의 길을 20년 동안 걸어오셨더라고요. 제가 걸어왔던 길이기에 그 길이 얼마나 힘든 길인지를 알고 지금까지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았다는 것에 대해서 우선 동질감을 느꼈고, 이 사람은 주식 투자를 어떻게 해석하고 접근하는지에 대해서도 궁금해서 꾸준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시청을 했어요. 주식 투자 방식은 저하고 조금 다르게 단타 위주의 매매 방식을 지향하고 있었어요. 여기서 조금 의문점이 생겼지만, 여기서 의문점이라는 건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지만 단타 매매로 단기적으로는 돈을 벌 수 있지만 장기전이 되면 돈을 잃을 수밖에 없다는 저의 주관적인 생각에서 비롯된 의문인 거죠. 그런데 중장기 투자도 병행을 한다고 하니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있었어요. 여타 증권 방송하고는 좀 다르게 종목 추천이라든지 차트 분석을 하지 않고 일반적인 주식 투자에 대한 방향성이라든지 뭔가 진실된 얘기를 풀어나가는 친근한 옆집 형 같은 느낌으로 방송을 하시는데, 채널의 방향성이 저와 약간 비슷한 분위기가 있어서 재밌게 보고 있었어요. 개천에서 용재난다 이 채널은 좋은 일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유튜브 수익으로 보건소에 도시락 나눔 행사도 하시고 겨울에는 연탄 나눔도 할 예정이고, 유튜브 멤버십 같은 거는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할 생각도 없으시다고 하더라고요. 또한 향후 유튜브 수익이 발생할 때 계속해서 기부할 예정이라고 하니, 아, 이 사람 뭔가 좀 다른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보다 나이는 어리지만 여러 가지 본받아야 할 점이 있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개천에서 용재난다 채널이 10만 명을 넘어서면서 실시간 방송도 11월부터 시작한다고 해요. 그래서 11월 2일, 어제죠. 실시간 방송을 하기 위한 테스트 방송을 하시더라고요. 그 테스트 방송을 제가 보고 있는데 뒤통수를 한 대 맞은 기분이 들었어요. 뭐 때문에 그런 생각을 했냐면, 테스트 방송 중에 연탄 나눔 행사를 한다고 하는데 참여자를 보니까 AP투자연구소 임직원이 있는 거예요. AP투자연구소? 이건 유튜브 증권 방송 채널인데, 아, 그 채널하고 같이 합심해서 나눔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그 AP투자연구소가 본인이 직접 운영하는 회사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머릿속이 조금 복잡해졌어요. 본인이 AP투자연구소를 운영한다는 건 개천에서 용재났다 채널에서 처음 언급한 거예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바로 AP투자연구소 채널에 들어가 봤어요. 왜 그랬냐면 저도 AP투자연구소라는 채널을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채널이 개천에서 용재났다 채널의 김용재님이 소장으로 있는 채널인지 전혀 몰랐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은 아셨나요? 저만 몰랐던 건가요? 이 AP투자연구소 채널을 보면 구독자가 6만 명이 넘고 동영상이 5,000개가 넘어요. 채널 가입일을 보니까 2019년도 11월 달이에요. 아직 채널 개설한 지 1년이 되지 않았는데 동영상이 5,300개 이상이니 하루에 약 15편 이상을 올렸다는 거거든요. 제 기억으로는 AP투자연구소 채널명 옆에 김용재 소장의 이름이 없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최근에 채널명에 김용재 소장이 붙은 것 같아요. 저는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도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뭐 예상한 대로 여느 유사투자 자문업과 다를 곳이 없는 곳이었어요. 무료 추천 종목도 해주면서 VIP를 모집하고 연회비를 받고 종목 리딩을 해주는 곳이죠. 저는 개천에서 용재났다 이 채널에서 본 김용재님의 모습과는 너무나 다른 이면을 보게 된 것 같아서 그 실망감이 더했습니다. 본인 영상에서도 언급했지만 어디서 추천받고 리딩을 받고 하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인 입장을 비춰왔기 때문에 정작 본인이 유사 투자 자문업을 차려서 회원 모집을 하고 돈을 받고 종목 리딩을 한다는 부분이 저는 실망스러웠던 거죠. 본인이 운영하는 유사 투자 자문업은 다르다고요? 다른 업체들도 본인들이 다 특별하다고 생각합니다. 개천에서 용재났다 채널의 유튜브 수익을 기부하려는 마음, 저는 그 마음까지 의심하고 싶지는 않아요. 하지만 그런 오해를 받기 싫으셨다면 처음부터 말씀을 하셨어야 돼요. 유사투자 자문업을 지금 운영 중이고 AP투자연구소 증권방송이 본인이 운영하는 증권방송이고 본인이 운영하는 업체라고. 개천에서 용재난다 채널에서의 좋은 이미지로 프레임을 갖춰놓고 구독자 수가 늘어나자 연탄 기부 행사라는 거부감이 없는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유사 투자 자문업을 운영한다고 말하는 모습, 저는 의도가 그렇게 순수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AP투자연구소 영상 밑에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매일 평균 20% 수익 내는 무료 추천 종목을 받고 싶다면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라고. 분명 이 영상이 공개되었을 때 김용재 소장님도 이 영상을 보게 될 텐데 정말 매일 평균 20% 수익 내는 무료 추천 종목 주실 수 있으세요? 사실 대박난 박약사님, 창원개미, 초보 주식 투자자들이 보기에 위험할 수 있는 영향력 있는 채널들을 언급하면서 여러 가지 법적인 문제도 거론되고 욕도 먹고 하면서 더 이상 다른 채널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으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그 마음을 흔들리게 한 분이 김용재 소장님이에요.
이 영상을 보시고 새롭게 알게 된 김용재 소장의 모습을 보고 실망하신 분도 계실 테고, 뭐 상관없다, 너나 잘해라 하면서 욕하시는 분도 계실 테지만, 누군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야 한다고 생각해서 이 영상을 제가 찍었습니다. 여러분, 유사투자 자문업체, 리딩업체 그 누가 운영을 하던 간에 절대 쳐다보지도 마세요. 오늘 영상 찍으면서도 저도 마음이 그렇게 좋지는 못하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